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오늘은 아무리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해도 늘지가 않는 이유에 대해서 경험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2살까지 Hi, how are you 정도만 할 줄 아는 말 그대로 영포자, 영알못이었는데요. 하지만 23살부터는 영어를 웬만큼 좀 하게 돼서 제가 하고 싶은 말, 저의 의사 표출 정도를 하는 레벨이 됐고 해외 대학원까지 다녀왔지요. 자, 그러면 영어 공부 성공하려면 되도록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 3가지에 대해서 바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좋다고 하는 영어 공부법, 좋다고 하는 영어 교재, 맨날 구매하는 습관. 여러분, 아무리 효과 좋은 약이라도 내 체질에 맞지 않으면 몸을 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영어 공부도 동일해요. 남들이 나 이렇게 영어 공부했어. 이 교재 진짜 좋아. 그래서 그 공부법을 따라하고 그 교재를 구매해도 그 사람처럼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사람마다 기질이 다르고 생활 방식이 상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어 공부법도 서로 다를 수밖에 없어요. 돌이켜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와 학원에서 유명 강사, 좋은 문제집 이것만 주구장창 팠어요. 그러니까 이유 없이 그냥 따라갔던 거죠. 그 학습법을. 그런데 23살 때 제가 영어를 웬만큼 좀 잘하게 됐었을 때는 제가 흥미 있는 것과 영어를 연결시켰더니 공부다라는 생각이 없어졌고, 그래서 영어랑 뭔가 친구처럼 그런 관계가 형성되었고 제 실력이 느는 걸 제 스스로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남들이 추천하는 영어 공부법보다는 본인에게, 나에게 잘 맞는 영어 공부법을 찾아보세요. 내향적인 분들은 혼자서 쉐도잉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동영상 강의를 보는 법도 있을 겁니다. 반대로 외향적인 분은 원어민을 만나서 직접 대화하는 공부법도 있을 테고요. 틀에 박힌 교재보다는 노래나 드라마, 영화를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하실 수도 있고요. 이 외에도 문제집 한 권을 사서 두 번, 세 번 이렇게 반복하는 공부법도 있고요. 혼자 공부하기보다는 친구랑 같이 카페에 가서 여러 사람들과 노출되어 있는 환경에서 공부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누군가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 서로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두 번째, 영어 단어를 외우는 게 영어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착각. 영어 단어를 알면, 많이 알면 좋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학원에서 항상 단어 시험을 보고 단어를 굉장히 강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 공부 이퀄 단어 암기 이런 생각이 저의 머릿속에 좀 박힌 거예요. 단어를 외우면 좋긴 좋지만 하지만 단어만 알면 효과가 없죠. 정말 영어를 말할 줄 알 때, 그리고 회화가 될 때, 그때 단어를 많이 알면 내 실력에 날개를 다는 셈인 거죠. 그래서 저는 감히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영어 회화 공부를 하면서 단어를 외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생으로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문장 하나를 외우는 거예요. 이 문장 하나를 외우면 그 문장에 들어가 있는 단어 세네 개를 동시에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하루에 10개, 30개 영어 단어를 외웠다고 해서 나 오늘 영어 공부 많이 했어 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알맹이를 체득하세요. 문장을 외우시거나 회화 연습을 하면서 그 자체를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나 영어 잘하고 싶어. 나 너처럼 유창하게 하고 싶어. 부러움에 섞인 말만 하고 행동으로 절대 옮기지 않는 습관. 여러분 주변에 영어 잘하는 사람들 진짜 많을 거예요. 그런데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 영어 잘 못하는 사람들, 친구들 중에서 영어 정말 잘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죠. 이 중에서 실제로 영어를 잘하고 싶어서 공부를 하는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나 영어 공부할 거야 라고 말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말만 하고 행동으로 쉽게 실천하지 못할까요? 제 생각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당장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큰일이 닥치지 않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명확하고 뚜렷한 목표가 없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부터 좀 자세히 얘기해보면 내가 영어를 잘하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영어를 사실 잘 못해도 당장 내가 다니는 회사에서 잘리지도 않고, 뭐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남자친구한테 차이는 것도 아니고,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약 300개가 넘는 대학교에 지원을 아예 못하는 것도 아니고, 생각해보면 사실 영어를 못하는 게 큰일이 아닌 거죠. 그래서 쉽게 실행에 못 옮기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뭐 해외 유학이나 해외 취업 또는 뭐 해외로 나가고 싶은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영어 공부를 웬만큼 열심히 하시고 또 계획도 잘 세우고 행동으로도 실천을 해요. 그런데 그런 뭔가 뚜렷한 목표가 없으신 분들은 목표의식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없으니까 생각만 하고 흐지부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뭐 당장 취업이나 유학을 가지 않는다고 해서 세상 살아갈 때 영어가 완전 필요 없진 않잖아요. 당장 내일 일도 모르는 게 우리입니다. 배워서 남주는 것도 아니고 뭐 나중에 우리가 갑자기 해외로 발령이 될 수도 있고 해외 주재원이 될 수도 있고 뜻하지 못하게 내가 해외랑 관련된 업계로 이직을 할 수도 있고요. 오늘부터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옮기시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열심히 영어 공부해도 안 느는 이유에 대해서 제 경험을 공유해봤습니다. 여러분께 도움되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